도대체 언제까지 이런 후진국형 참사가 계속돼야만 합니까? 오늘 아침 출근길, 등굣길 대구 달서구 상인동 지하철 공사장에서 일어난 엄청난 가스 폭발 사고로 모두 100여 명이 숨지고 또 다른 100여 명이 중경상을 입었습니다. 사상자 절반은 주로 중학교 꽃다운 학생.
대구 한복판에서 50m 불기둥이 솟아올랐다. 1995년 4월 28일 대구 도심에서 지하철 1호선 공사가 한창이던 그날 참극이 벌어졌습니다. 인근 백화점 신축 공사 중 지하에 묻혀있던 도시가스관이 파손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누구도 그 위험을 눈치채지 못했죠. 가스는 빠른 속도로 지하 공간을 채우기 시작했고 그 순간 도시는 거대한 폭탄 위에 서 있던 셈이었습니다. 오전 7시 50분 엄청난 폭발과 함께 50m 불기둥이 하늘을 찔렀습니다. 주변 도로는 완전히 붕괴됐고 버스와 차량들이 한순간에 파괴됐습니다. 이 폭발로 100명 이상이 숨지거나 다쳤고 대구 도심은 전쟁터처럼 변했습니다. 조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가스관 위치를 잘못 파악한 채 굴착 작업을 했고 현장 간 안전소통은 사실상 부재였습니다. 잊어선 안 될 대한민국의 참사들 계속 알고 싶다면 구독 눌러주세요.